안녕하세요. 바위손 사원입니다. 빅데이터 분석기사 시험이 끝났습니다. 아니, 안 끝났습니다. 이제 겨우 필기 시험을 치렀을 뿐이죠. 사실 그 필기 시험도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지만요. 지금도 눈을 감으면 시험날의 풍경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제가 시험을 본 곳은 성남고등학교였습니다. 교훈이 으리으리하네요. 가볍지만 후련하지는 않은 발걸음으로 시험장을 나와 자목련을 바라보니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시험에 대한 자세한 감상은 리뷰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저는 요즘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R이냐 파이썬이냐 하는 고민이죠. 이번이 아니라 나중 언젠가라도 실기 시험은 보게 될 테니 R과 파이썬 중 하나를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할 텐데 뭘 고를지 고민이에요. R은 예전에 기초를 공부한 적이 있어 친숙하기도 하고 이게 되나 싶은 걸 파이프로 덕지덕지 이어서 어떻게든 코드가 실행되게끔 하는 근성의 맛이 있죠. 파이썬은 비교적 최근에 공부를 시작했지만 첫인상이 마음에 들어요. 깔끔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한글이 먹힌다는 게 엄청난 장점으로 느껴집니다. 바위손 이름값을 하려면 파이썬을 하는 게 맞는데 의식의 흐름대로 즉각 이었을 수 있는 R과 달리 파이썬은 몇 번의 생각을 거친 후에 코드로 뽑아내야 하는 느낌이라 아직까지는 R이 더 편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재미만 따진다면 파이썬 쪽이 더 재미있을 것 같네요.